체크합니다. 디케이니 갑니다. 너 알아서 하세요. 갈게요. 삼, 이, 일, 고. 더 센터에 깔아달래, 딩아. 너 일직선상에 있으면 돼, 거기. 어. 넌 그냥 힐 줄 테니까 거기 안으로 들어오지 마. 바닥 열려요? 어글 조심하고. 지금 딜러들 전체적으로 어글 관리 되게 안 되고 있어요. 네, 딜 딸치러 온 거 아니에요, 저희. 패수 조심. 바닥 조심. 바닥 조심. 램드 치시고. 알잖아요. 딜이 남아 돌아가지고 정신줄 놓는 그 순간에 그렇게 바뀝니다. 장담하는데 붉은 단계 장담하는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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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있어요 그냥. 진짜 붉은 단계라니까. 장담해요. 아, 죄송 상계. 죄송 상계. 네. <laughs> 아 진짜 이런 얘기 안 해야지. 아, 그만 좋고 바로바로 깨주세요. 이따가 그만 안 되니까 딜해. 괜찮아. 딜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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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해도 돼. 칠십이 깨주고 대마보 써주고 뭉치고 딩이는 일직선상에서 뒤, 뒤쪽에 냉덕 깔아주면 돼요. 예, 그쪽에서 힐 감아놨으니까. <clears throat> 고현이 빠지시고 역시 고리 비전 란제리님 데스크리 이제 아파요. 돌연변이 오케이. 초록 단계 지금부터 쫄딜. 희손 아주 좋고 디케이님 투명화 보축 들어가서 딜하시고 란제리님 소실. 쫄은 조금씩 타겟 좀 바꾸면서 탱커 너무 귀찮으니까. 암흑 쫄 나왔다. 암흑 들어갔어요. 암흑 단계에서는 냉덕 깔지마. 암흑 단계에선 바닥 조심. 바닥 조심. 란제리님 소실. 어글 튄 거 있어요? 분산 좋고 땡겨주고 바닥 조심. 바닥 조심. 졸딜 빠르게. 바닥 조심.
다음 단계 이 초 전. 쫄 마무리하고 뭉칠 거예요. 푸른 단계. 상계. 자, 각자 자리 지켜요. 패수 조심하시고. 네, 좋아요. 쫄 여섯 마리만 보면 돼요. 사십 퍼센트야. 딜하지, 딜 정지할 준비하세요. 대마보. 고양이 거 깨주고. 그러니 그만. 삼십사. 딜 끊을 준비. 오케바리 거 깨주고. 오케이. 뭉쳐요. 뭉쳐주시고. 삼십일. 딜 끊을 준비. 끊어요. 끊어요. 딩이 펜만 붙여놔. 끊어요. 구현이 빠지시고. 고리에요. 정고. 비전 좋고. 좋고. 다음 오숙천수예요. 녹색. 그러니 안 빠져도 돼. 안 들어오니까. 초록 단계. 어글 조심. 몰아줘. 원달미님 어글 튀었어. 예. 몰아주고. 책상이 힐. 쫄딜. 오케바리 죽척. 쫄 하나 튄 거. 좋아요. 마법정화, 마법정화. 돌연변이 마무리하고. 자, 밀리는 냄드 붙어요. 페이지 넘깁시다. 냄드들. 개인 간격 유지. 상계해주시고. 뭉심 들어왔다. 페이지 변환. 자, 집중하세요. 쫄 나온 거. 저 하나 구현님 하나 보고 있어요. 구슬 나온다. 구슬. 마그마 분출 조심. 일어나고. 바닥 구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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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슬. 오른쪽 보는 방향 하나 생겼어요.
트트트 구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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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 쪽 입구 쪽 탱 조심. 책상이 마그마 분출 조심하고. 구슬 일, 이 쪽 가까이 힐러 보고 있다. 뒤로 빠졌고. 구슬 천상창가 좋구요. 엠드 마무리. 구슬 구슬 세 개 밀리 쪽. 시댕 여기서 터져. 이게 제가 터트린 거예요? 네.